밥 오면 갈게요. 아, 밥을 집어 던져.
아, 체임버인가?
밥 집어 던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연구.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가.
와, 마이크 다 되는구만.
에.
아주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저 100일 뒤면 군대 갑니다.
어?
뭐라고?
아, 축하드립니다.
100일 뒤면 군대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직 100일 남았어요.
군대나 가이 군발이야.
저는 날 전역해요.
네?
전 11월 30일 날 전역해요.
아, 축하드립니다.
군대나 가이 군발이야.
16일 남았네.
금발이래 누가 이런 씨발 레이나 새끼.
이런, 씨.
<laughs> 아, 욕하지 마. 욕하지 마요. 왜?
씨발 금발이라 했잖아 미친 새끼야.
어야.
<laughs> 발작 버튼 눌렀다. 아, 개웃겨. 발작 버튼 시계 눌렀는데? 아, 너무 웃기다.
스파이크 돌격.
아이고, 아이고, 요즘 군대가 군대입니까?
개새.
핸드폰도 하고, 배달도 시켜 먹고.
그때 싸지방도 좋아졌다는 소문이 있던데 맞나요?
아, 그거, 진짜, 부대가 있어요.
거기 가서 발로 하면 되지, 같이. 어.
레이나님 솔킬 따이셨네요. 뒤지고 싶어요?
저 두 명한테 90씩 박혔는데요?
My God, 다들 미드에서 뭐 하는 거야?
레이나 주제에 한 명 그래요?
군대가 뭐 군대냐.
레이나님 그냥 아닥 하세요 그냥.
<laughs> 아, 왜 화내요, 자꾸.
미필 같은데 딱 봐도 미필 같은데 뭐 이렇게 군대 간 사람처럼 말하고 있어.
아, 왜 자꾸 화내요.
그치?
닉네임 보니까 귀염뽀짝한 게 전역한 것 같은데?
아, 닉네임 개 귀염뽀짝함.
아,
어쭈? 그래서 왜 이렇게 죽어?
이게 재미지.
재장전
이게 재미다.
나이스 트레이드.
하지만 뭐야 개새.
<laughs> 얘 왜 이렇게 삐뚤어졌냐, 하버.
왜 자꾸 옆에,
뭐지, 빵당한.
미드 가다 또 뒤질 것 같은데 레이나.
어, 어, 아!
어, 와! 개못탱.
메이나,
이거 지면 말이 안 돼.
어,
개못탱.
준비됐어.
어.
잡았으면 됐잖아!
오케이, 잡았으면
아, 이겼다.
잡았으면 됐잖아, 안 그래?
아,
공수 교대.
억까 니은.
못 잡았으면은 일단 받고 시작하려 했는데 뭐 잡았으면
무지개, 무지개 그렸다, 무지개, 무지개.
못 잡았으면 내가 나한테 욕했지.
도깨비 스킨을 썼는데 초탄을 헤드를 못 맞춘다? 이거는 좀
아, 점프 뛰었잖아.
더라고요.
아, 뭐 어쩌라고.
<laughs>
씨발, 왜 자꾸 그래, 나한테.
먼저 발작 버튼 눌렀잖아.
<laughs> 군발이?
아, 얘들아, 미드 레이나라고.
어, 미드 관심 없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전판엔 나 킬대 킬이 더 높았어. 내가 마지막에 이겼어.
전판 개못했지.
뭐예요?
정확하게 쓸 수 있지.
미치셨어요?
나 평화주의자임.
평화주의자? 오, 오케이.
어, 뭐, 딜은 넣었는데 피는 안
반디메
어우, 간디 작살.
냈거든.
아, 가디언. 내가 제일 싫어하는 총.
인정. 이거 못 쏘겠어.
이거 진짜 잘 쏘는 사람 루인밖에 없던데.
이 노래는
겜루인, 겜루인. 빵쌍, 빵쌍.
구독과 좋아요.
뭐라고요?
김루인 구독자신가봐요.
아, 당연하죠. 개섹시하잖음.
에이에이.
와, 좆되는 줄.
뭐야? 너무 이상한 데가.
왜 안 와줘? 빨리 와줘.
미드 잘했어. 하버가 따면 돼.
한 대 맞췄어.
셀만한데.
무지 빵당강.
레이나 궁 쏘. 궁 쏘 끝내.
레이나 못 믿었긴 해. 4등이야.
아, 뭐, 나 2kill 땄어, 방금. 나한테 왜 그래.
빨리 궁 쏘고 끝내 빨리.
쿵!
어?
아, no!
아니 왜 장전 안 하고 가는데? 아,
레이나 왜 그래?
장전 안 하고 두 발로 가.
야, 천천히, 야, 천천히, 야, 천천히 하자 했잖아, 내가.
아니, 자꾸 딜 들어와가지고, 어? 멘탈이 갈리잖아요. 총알 몇 발인지 알려줬어야지.
나 약하네.
사실 100일 뒤에 군대 가는 사람이 제일 멘탈 안 좋지 않을까?
진짜 개약하다.
맞긴 함.
저는 딱히 뭐,
그래?
어, 괜찮은 척한다.
괜찮은 척하네.
쿨진이네.
이미 최대 알잘딱하겠죠.
어차피 다 가는 거 괜춘, 이런?
어우, 내 반박을 함.
아, 쉣.
뭐야?
레이나 차이.
인정. 레이나 존나 못하네, 진짜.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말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아, 나 존나 말렸어.
야, 뒤에 있는데?
와, 하버, 와!
슬픈 내 눈물이.
나이스.
해도 될 듯?
아마 여기서 나올 듯? 존나 정확했죠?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G.
나이스.
고생했습니다!